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오늘 밤에 방송되는 한일톱텐쇼에서 전유진 가수는 대표곡 뺏기 배틀 무대를 펼치고 린 가수와 함께 듀엣 무대도 펼치고 메인 솔로 무대가 별도로 펼쳐집니다. 먼저 관심과 기대가 되는 무대는 전유진과 아이코의 대표곡 뺏기 배틀입니다. 한일톱텐쇼에 관련된 각종 기사에 전유진과 아이코의 대표곡 뺏기 대결에 대한 기사가 보도가 됐는데, 한일톱텐쇼 전유진과 아이코가 서로의 대표곡을 가져오기 위해 사생결단 뺏기 배틀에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전유진과 스미다 아이코가 각각 긴기라기니 사리게나쿠와 나미가 무대에 맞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변신한 싱크로율 200% 무대를 꾸미고, 특히 무대에 오른 전유진은 지난 한일가왕전 2회에서 스미다 아이코가 부른 후 추억을 대폭발시키며 총조회수 1000만 돌파를 이뤄낸 아이코의 긴기라기니 사리게나쿠 무대에 도전한다며 아이코가 당시 입었던 상큼한 샛노란 바지 투피스를 입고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자극했다고 합니다. 아이코 역시 현역가왕 9회에서 전유진이 파격적인 팝댄스와 함께 선보였던 나미가를 선곡해서 전유진이 입었던 짧은 노란색 미니스커트에 크롭 재킷, 커다란 리본 장식을 더한 깜찍한 스타일링을 그대로 보여줘 눈길을 끈다고 보도하면서 전유진과 아이코의 대표곡 뺏기 배틀 무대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아이코가 먼저 무대를 펼치고 전유진은 목청 든든한 현역가왕 언니들의 응원을 받으며 무대에 나서고 혼을 불사르는 포인트 안무와 열창으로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린다고 합니다. 무대가 끝난 후 전유진이 저는 이걸 뺏기면 가수를 못할 수도 있어가지고 라는 극강의 긴장감을 내비치는 상황에서 과연 전유진과 아이코 중 승자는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밝혔습니다. 제작진 역시 조회수의 여왕자리를 두고 다투기도 했던 전유진과 아이코가 이번엔 서로의 곡을 뺏기 위해 나서면서 그야말로 혼신의 힘을 쏟아붓는 역대급 무대를 만들었다고 그 현장을 함께 즐겨달라고 강조했듯이 전유진과 아이코의 대표곡 뺏기 배틀이 흥미롭고 기대가 됩니다. 또한 예고편에 공개됐듯이 전유진 가수는 린 가수와 함께 듀엣 무대도 펼치는데 전유진 가수의 메인 솔로곡 무대는 무엇일지가 궁금했지만 아직까지는 베일에 쌓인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유진 가수의 메인 솔로곡 무대에 대한 기사가 언론에 전격 보도가 됐습니다. 전유진, 손태진과 거리두기 시작, 불투 우승 트로피 빼앗을 결심, 이런 타이틀로 전유진 가수의 메인 솔로 무대가 보도가 된 겁니다. 오디션 우승자 손태진, 전유진, 미라이가 자존심을 건 대결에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손태진 가수는 트로피까지 들고 나온 상태에서 전유진, 미라이와 3명이 1대1 대결을 펼칩니다. 가장 먼저 무대에 나서는 전유진은 가야해를 선곡 흥폭발 무대를 만드는 데 이어 나이는 37세, 이름은 진이라고 손태진을 지칭하는 나이 공격 개사로 그의 멘탈을 흔든다고 하는데, 전유진의 무대 후 손태진은 만 나이도 아니고 다 붙였다, 심지어 올렸다라고 분노를 표출, 모두의 배꼽을 잡게 한다고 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솔로 무대 선곡이 가야해로 되어 있는데, 내용을 보면 나훈아 원곡의 18세 순이를 전유진 가수가 메인 솔로 무대에서 펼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와 대결을 펼치는 손태진 가수는 연상의 여인을 특유의 고급진 목소리로 소화한다고 하고, 미라이 가수는 이례적으로 나훈아의 사랑 따위는을 선곡했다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하고 한국어 노래와 함께 섹시한 마이크 퍼포먼스까지 펼쳐 MC 대성의 극찬을 받는다고 합니다. 오늘 밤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에서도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무대가 펼쳐지고 기대가 되는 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대표곡 뺏기 댄스 배틀에서 긴기라 기니를 부르는 무대도 너무나도 흥미롭고 기대가 되는 무대이고, 린 가수와 펼치는 듀엣 무대에 이어서 전유진 가수가 부르는 나훈아 원곡의 18세 순이도 기대가 되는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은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무대도 기대가 되고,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신성, 에녹이 전격 투입이 되면서 오늘 밤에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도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